안녕, 난 알피스 박사야. 아스고니 바트는 망실과학자. 하지만 난 그런 나쁜 녀석은 아니야. 네가 폐허에 들어왔을 때부터 난 내 콘솔로 네 영향을 지켜보고 있었어. 왜 얼굴에 붉히는 거지, 이 스토커 자식아?
여태까지 날 미행한 거야?
왜 얼굴에 붉히는 거지? 이 변태 아니야, 이거 완전. 그렇구나. 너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너 나하고 같은 과구나. 전기톱 있는 거 보니까 너도 체인소맨 좋아하는구나. 우리 같은 과네? 딴딴딴딴딴딴. 알피스 상대 업데이트. 언다인과 인간의 싸움을 못 봤다는 거 이제야 깨달았어. 어쩌라고. 아, 진짜 귀찮아. 걔는 쓰러지기 전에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아, 이제 인간에게 전화해서 이끌어줘야지. 아, 왜? 알피스 바꿨습니다. 그래, 디피스도 바꿨습니다. 북정문에 잠겨있을 거야. 오른쪽과 왼쪽에 퍼즐 풀어야 열려. 오른쪽? 싫어. 나 왼쪽 갈 거야. 어? 알피스야, 저 파란 레이저는 지나갈 수 없겠는 것 같아? 하지만 망실 과학자인 내게 좋은 계획이 있어. 내가 할랜드 레이저 데이터베이스 해킹해서 꺼버릴게.
꺼져!
그렇지, 알피스 나이스. 아, 까먹었는데. 이 퍼즐 다 까먹었는데.
까먹었어.
됐다. 다다다단 따단. 짜잔! 제작자 양반. 이 얼마나 환상적인 소재입니까? 벌써부터 헤드라인이 떠오르네요. 어딘가에 개가 있다. 그래요. 저 개는 폭탄이군요. 하지만 흥분하지 마세요. 아직 방에 다른 것을 보지 않았잖아요. 어? 세상에. 여기는 모든 것들이 폭탄인가 보네요. 제 선물도 폭탄이에요. 연구원도 폭탄이에요. 제 말들도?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용감한 특파원씨, 당신이 모든 폭탄을 해제하지 않는다면 2분 내로 커다란 폭탄이 당신의 배 개박살 내버릴 겁니다. 지금! 따란딴딴. 빠른 물잔? 힘이었어? 폭탄의 실행. 그렇지. 30초 남기고 끝냈습니다. 잘했어, 달링. 폭탄을 모두 해체했어요. 모두 해체하지 않았다면 커다란 폭탄이 2분 내로 폭발했을 거예요. 이젠 2분 내로 폭발하지 않습니다. 대신 2초 내로 폭발합니다. 잘 가요, 달링. 애초에 살릴 생각은 없었네요. 아, 폭탄이 안 터졌냐 보군요. 따란땅. 참 멋있어. 그래, 난 멋있어. 나 잘생겼어. 아이, 아파. 헷갈렸어. 아, 헷갈려. 너무 헷갈려. <laughs> 어려워. 이거 두 대만 맞으면 죽으니까. 됐다. 아직도 살아있어? 아, 흐흐흐. 베이비. 디저트 시간인가 보구나.
뭐? 폐허의 거미한테 정보 같다? 개들이 말하기 너 그리고 구대세계에도 거미 한 마리 잃지 않았다는데? 어머나 어머나, 큰 오해가 있었나 보네. 내가 거미를 싫어하는 사람인 줄 알았지 뭐니. 네 영혼을 가져다 달라는 사람이 말하던 게 줄무늬 옷을 입은 다른 사람이었나봐. 곤란해서 정말 미안. 아흐흐흐. 화해하도록 하지. 언제든 돌아와도 안 받을 테니까. 애완동물이랑 거미줄은 너게 해줄게. 아흐흐흐. <laughs> 농담이야. 자비를 베풀어줄게. 또 보자고 베이비. 이럴 수가? 진짜 저 볼 때마다 어이가 없어. 정말로 제 운명의 사랑인가요? 따라라라. 개킹받아. 아, 내 사랑 도망쳐요. 물랑 그대 막아 아무 많이도 죽겠지. 참 슬퍼 넌 죽겠지. 자, 디코알님 왔는데? 엉엉엉 이렇게 되다니. 아니, 나는 이거 뭔데 부르고 있지? 짝짝. Oh yes. 이거 들을 때마다 너무 웃겨요, 이거. 당신 삶의 마지막 순간을 최고로 멋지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 한 대도 안 맞을 거라고 했다. 조명, 카메라 액션. 와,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아, 솔직히 말해서 최애의 브금을 틀고 싶거든요? 근데 저작권 때문에 안 되겠네. 카메라 보고 웃어주세요. 무테키 노에가 오데와 가스메디아.
A few moments later.
괜찮을 겁니다. 잘해보세요, 달링. 모두들 고마워요. 당신은 최고의 관객이었습니다. 돔공연 축하해. You can't hurt me, Jack. 죽었다. 잘 가시지. 아, 결국 이렇게 되는구만. 그치? 우리 미련을 또 한 번 인간들에게 빼앗긴 거야. 나는 개빡쳐서 전생을 선포했다. 여기에 오른 인간들 모두 죽이기로. 그들의 영혼을 이용해 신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 감옥에서 어쩌고저쩌고. 응, 아니야. 막타충 플라이. 막타. 막타.
잘 가시지. 아수고. 이 바보. 아무것도 배운 게 없구나. 이 세계선 말이지. 죽거나 죽이거나야. 꺼졌어요. <laughs> 나왔다, 나왔다. 반가워. 나야, 플라이. 노란코 플라이. 너한테 진짜 많은 빚을 졌어. 진짜 그 늙은이를 쓰러뜨렸구나. 네가 없었더라면 그놈을 이길 순 없었을 거야. 하지만 네 도움으로 너무 죽었어. 그리고 난 인간의 영혼을 손에 넣었지. <laughs> 세상에 너무 오랫동안 공허했었어. 다시 영혼을 얻는다는 거 기분 좋은데 꿈틀대는 게 느껴져. 어우, 왕따가 된 기분인가 보네. 그치? 뭐, 그 완벽한 거네. 어쨌거나 난 영혼이 6개밖에 없거든? 하나가 더 필요해. 그리고 신이 되는 거야. 그러면 내 새로운 힘으로 동물들, 인간들 모두에게 이 세상의 진짜 힘을 보여줘야겠지. <laughs> 아, 그리고 옛날 세이브 파일로 돌아갈 생각하지 마. 영혼이 없어졌거든. 그래도 걱정하지 마. 네 오랜 친구 플라이가 널 위해 바꿔줄 테니까. 네가 죽는 장면을 저장할 거야. 그럼 내가 널 핏덩어리로 잘게 잘게 찢어버리는 걸. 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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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 있겠지. <laughs> 진짜 나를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laughs> 넌 진짜 멍청하구나. 오랜만인데 이것도. 이 장면 연출 진짜 너무 소름이에요. <laughs> 너무 무서워. 딸기. 와, 언제 봐도 진짜 징그럽다. <laughs> 언제 봐도 진짜 징그럽다. 어떻게 저렇게 못생겼을 수가. 오케이. 빵, 와우, 와우, 와우. 자, 칼, 장난감 칼. 따라랑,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나 죽어. 체력 회복 완료. 폭탄. 이론상으로는.
살려줘. 도움, 도움. 따봉. 따봉. 여기서 좀 조심해야 돼요. 체력 많이 회복 못했어요. 아이, 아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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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예. 살려줘. 도움, 도움, 도움. 뭐야? 행동. 너는 도움 요청했다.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나 죽어. 아, 왜? 총 쏘는 애 아닌가? 아, 두 개, 두 개. 두 개인가? 하나인가? 모르겠다. 아무튼 더 남았어요, 일단. 아, 계란 후라이 내놔. 쟤 계란 후라이인가? 아니면 쿠키인가, 저거? 아, 파이팅! 파이팅 하겠습니다. 최대한, 최대한. 아이고. You can't hurt me, Jack. 이 녀석이 마지막입니다. 이거 가면 다 깬 거예요. 이거 깨면 다 깬 거예요. 따따따따. 아야. 살려줘. 네이클로버. 랄랄라 님 랄랄라 둘이 세입 네입. 뭐하다 이렇게 늦었냐 얘들아. 내놔. 체력 좀 회복시켜줘라. 고마워. 플라이의 방어력이 0이 되었다. 이 쓰레기 자식. 너 죽었어 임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죽어라 플라위. 해냈다. 안돼 안돼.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어. 그래? 이 멍청한 놈. 억. 아야.
흐. 계속 가두면 아, 알지, 알지, 알지. 진짜로. 너, 그것 좀 그만해줄래? 아무튼 넌 엔드게임이야. 가방 덮고 혼자. 어떤 기분이냐? 응? 어떤 기분이지? 이게른다요. 플라이는 튀었다. 나가! 분위기는 진짜 으스스한데 신나요, 되게. 넣어볼게요. 여기 Easter egg 있습니다. 여기 Easter egg 있습니다. 아니, 저기요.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어린애잖아요, 어린애. 제정신이 이 사람아? 어린애잖아요, 어린애. 토닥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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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이 또 이상한 거 보고 왔어, 이 사람들 또. 솔직히 나도 봤어요.
다물어.
포장을 벗겼다. 넌 냄비에 물을 넣고 데우기 시작했다. 너는 물이 끓길 기다렸다. 뭐야? 왜 그냥 안 먹어? 물이 끓고 있다. 너는 면을 냄비에 넣었다. 그래서 아, 고장 내 4? 아니야. 덤디덤. 잘 가. 잘 가라, 덤디덤. 오랜만이다, 토리엘. 엉덩이 개빡쳤다. 멍청한 놈들. 너희들이 재미 좀 보는 동안 난 인간의 영혼을 손에 넣었지. 그리고 영혼뿐만 아니라 어쩌고저쩌고 넘길 거예요. 추하다 진짜. 널 100만 번 죽여야 한다고 해도 말이야. 아파. 너 진짜 추하다 진짜. 어림도 없다. 암. 의지를 가져야 한다. 우지를 가져야 한다. 개굴 뭐야? 제작자 양반 왜 저기 있어? 개발자 양반 왜 저기 있어? 포비. 이럴 순 있어 임마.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너희들이 이렇게 멍청할 줄이야. 너희 영혼을 전부 내 것이다. 드디어 꽃의 모습은 질렸어. 반가워. 디피스 거기 있었어? 나야, 네 최고의 친구 아스리엘 드리머입니다.
오케이, let's go. 뭐 얘는 죽어도 상관없긴 한데. 와, 왜 이렇게 세? 마지막 꿈. 나에겐 아직 꿈이 있어. 난 꿈이 있어요. 자, 장난은 그만. 이 시공간의 죄도 없애버리겠어. 히오스를 없애버리겠어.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참고로 이거 해도 안 죽어요. 어이, 뚱뚱해졌다. 가자. 몸부림. 아떼. 안 죽지 절대로. 하지만 버텨냈다. 도와줄게. 자. 아. 시도를 왜 해? 그러게. 너는 기를 이용해 해골에 대한 농담을 했다. 갑자기 기억이 되돌아온다. 됐다. 그리고 제가 구해야 될 애가 따로 있어요. 누구냐? 바로 이 녀석입니다. 아스리엘 드리무어. 그러니까 제발 그만해. 안 그만해. 그만. 아, 안 그만. 불기는 영원하다. 간다. 결계 부숴라 임마.
부쉈습니다. 결계는 부서졌다. 다같이 태양을 봅시다. 야, 아름답네요. 이럴수가. 자, 현재 시각 정확히 2024년 7월 20일 자정 끝났습니다. 언더테일. 하하하하, 정말 이걸로 끝이라 생각했어? 내 말은 우리 아직 Special Thanks를 못 받잖아? 준비됐어? 멋지게 끝내보는 거야. 가봅시다. 저분들은 이제 후원자분들의 닉네임입니다. 이 언더테일 후원자분들의 닉네임입니다. 아이고. 드디어 파이가 있네요. 끝났다.